탄약이랑 지금 medikit이 여유가 있어서 또 후퇴하게.
Got something on the tracker.
지금 뭐냐? 왜 저렇게 빠르게 움직이지?
They're trying to breach in.
응?
Come on, team.
갑자기 문을 부신다고?
Hurry up, you slugs.
갑자기 문을 부시고 들어온다고? 어이가 없는데? 응? 문만 부셨어. 아, 문만 부시고 갔어. <laughs> 문이 잠긴 게 마음에 안 들었나봐요.
Mine got tripped.
아, 그렇구나. 그럴 수가 있구나. 그치, 문이 잠긴 게 삐질 수도 있지. 문이 잠긴 게 삐질 수도 있죠. 자, 우리는 에일리언의 심정을 헤아려야 됩니다.
Don't get too comfy, okay?
Sentry gun은 여기 설치해 그냥 두고 가야 되나? 여기 지금 계속 나와서.
Move on. There's something around. Hurry up, squad. Here's mine. They've seen us.
오,
That thing for us. Bring them down. Who else wants some?
아, 이거 씨, 안 되겠는데. 한번 후퇴해야 되겠는데요?
Contact!
They're headed our way. They got our scent. Look alive.
아, 근데 쇼컷 같은 거 있으면 쇼컷을 좀 뚫어놓고.
Good job, guys!
아, 거의 다 깬 거 같은데. 씨. 어, 갑자기 또 대나오고.
There's a truck somewhere. Careful. R P G coming in hot.
Shit, I'm out!
Ah, it burns! It burns!
Hoorah!
Keep it together, you grunts.
일.
Affirmative. Don't move. Gonna fix you up best I can. There. Like it didn't happen.
Move on. I hate this job.
아, 거의 다 깬 거 같은데, 씨, 이걸.
Here's your sample. There's something around. Safe position taken.
Ah, disgusting. Ah, got him. They look intact to me.
Got something on the track. Looks like they found it.
Xeno in approach.
Tango down!
Let's rock! That gun's a freaking lawnmower!
야, 이거 캐다가 얻어맞았다, 야, 씨.
On my way.
샘플은, 씨, 두고 갈 수 없잖아.
Wait. I think we lost him.
Here's your sample.
Don't move. Gonna fix you up best I can. There you go.
Move on!
야, 안되겠다, 씨. 안되겠네. 후퇴합시다, 후퇴합시다. 후퇴했다 다시 옵시다.
Packing sentry gun.
아.
Sentry packed.
Hurry up, you slugs! On it. Planting mine. Watch your feet. Mine's activated.
제가 다시 오기 싫어서 어떻게든 한 번에 깨보려고 그랬는데 안 될 것 같아. 아, 오늘 한 번 더 해야 되나? 아, 씨.
Got something on the tracker.
그러니까 아, 중간중간에 이거 씨.
Right now. Planting mine. Watch your feet.
쇼컷이 뚫리면 좀 쉬울 것 같은데.
Mine's activated. Come on, team! <sighs> Safe position taken. Shh. Here's one. It's seen us!
Now that's what I'm talking about.
어디서 나온 거야? 씨.
Move, move!
자, 이동합시다. 테오는 괜찮니? 쟤도 데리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쟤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쟤는 여기 들어가지도 않아.
Stay frosty, Marines.
씨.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자, 일단 철수할게요. 대기 중 제너 독소 활용? 이건 뭐지? 뭔 소리지 저게?
이렇게 가도 되는 거야. 태우 쟤는 어떻게 태워? 스턴인가 뭔가. 내가 여기 임무를 클리어해야지 뭐가 되는 건가? 어, 꽤 많이 했네요. 한 삼십 퍼센트 남았는데? 주요 목표 두 개랑 데이터 패드 두 개 못 찾았어. 부상이 필요. 아, 감정 기복이 생겼네. 아이씨. 야, 이거는 치료해야 되겠다. 감정 기복은. 모든 스트레스 데미지 오십 퍼센트 증가. <laughs> 씨, 기껏, 기껏 저것이 없애, 제노공포증 없애놨더니 이상한 게 생겼네 또. 아씨. 경험치는 많이 얻었다, 야. 레벨업 다 했는데. 자, 아담님. 스킬. <coughs> 소환. 레벨 구가 된 건가? 대담함. 협동심. 아, 협동심 좋은데. 아, 명사수도 있다. 명사수도 좋지. 아, 명사수도 좋고 협동심도 좋은데. 명사수 갈게요. 스나이퍼니까. 명사수. 아, 씨, 치명타 이거 좋던데. 치명타 다른 것도 한 번 더 뜨지. 차라리. 자, 낚시형님. 낚시형님이, 오, 데드아이다. 오, nice. Deadeye. 이건 무조건 데드아이야. 데드아이가 되게 좋아요. 부상은 다 입었네. 자, 미연님. 빠른 손놀림과 단련. 단련. 야, 이거, 이거는 없애야 되겠는데, 감정기복. 이건 좀 페널티가 심한데. 아유, 이게 부상 며칠이냐. <laughs> 오! 꺾이지 않는 의지. 오, 그치. 이게, 이게 최고야. 아, 최고의 스킬. 꺾이지 않는 의지. 얘네 다 꺾이지 않는 의지가 있는 건가? 피로는 다 없네. 어, 엔지니어. 후. 야, 총알도 많이 쓰긴 했다. 야. 이용 가능한 해병이 없어요. <laughs> 부상당한 해병이 <laughs> 너무 많어. <laughs> 아이씨, 젠장.
아, 낚시형님 한 번 더 데려갈까? 아, 스미스 일단. 아, 스미스 저거 씨 페널티는 치료해야 돼. 아, 스미스 페널티가 심해요. 아, 키엘린 키, 키엘린도 갈 수 있는데 스미스 일단 페널티 치료하고, 잠깐만, 아담님을 쉬게 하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씨. 일단 저거 감정기복 페널티는 좀 심하니까 저건 일단 치료할게요.
This one's a priority. Understood.
바로 정신의학과에도.
Talk to you soon.
모든 스트레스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 증가하기 때문에 요거 페널티가 심해요.
Understood. I'll update my schedule.
요건 빨리 없애야 돼. 씨. 그 다음에 나머지 한 명을 누구 치료하냐. 아, 진짜 씨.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laughs> 아이고 씨. 일단 아유를 하루 치료할까? 사수가 있어야 되지 않나? 아, 일단 치료해봐.
This one's a priority.
얘 하루만 치료해보고.
Understood. Talk to you soon. Have a nice day, Deputy Administrator Hayes.
대기 중 독소 활용이라는 게 뭘까요? 오! 행성의 감염 단계가 일 단계 감소한대. 뭔 소리야?
A fine study, if I may say so myself.
아, 이건 뭐 계속 연구할 수 있는 건가 보네. 일 단계 감소한다는 게 사 단계에서 삼 단계 가는 거예요?
Stay safe out there.
아, 이게 그냥 한 단계만 주는데? 많이 줄어들진 않는데? 아씨. 일 단계 감소는 씨, 너무 저거 하지 않아? 씨, 한 몇 단계 감소해야지.
Have a nice day, Deputy Administrator Hayes.
필요한 해병 세 명에 부상당한 해병 아홉 명에 <laughs> 탈진한 해병 한 명에. <laughs> 이게 씨, 이게 씨 병실 씨 <laughs> 병원이야 뭐야 씨. 다음날 가봅시다.
New objectives are awaiting your review.
아, 루이스. 탈진 상태가 되거나 아니면은 트라우마 넣거나. 탈진이 나, 탈진이 차라리 낫지 않나? 아니면 트라우마 치료할까? 아, 트라우마. 탈진으로 갑시다. 탈진, 탈진이 낫지. 휴식을 취해 그냥. 차라리 육이 낫다. 한 명 저거 한 개. 자, 미러센터 가봅시다.
야, 지금 출전 가능한 애가 씨, 세 명밖에 없는 거예요?
Hello, ma'am.
키엘님, 루나세인즈. 아, 루나세인즈 출전 가능하네. 루나세인즈 출전 가능한 건 다행이다. 병장이 한 명 필요할 것 같은데. 기술병은 한 명 있고, 기술병은 한 명이 있고, 병장이 한 명, 지금 출전 가능한 게 세 명이고. 아이유도 치료 중이네. 잠깐만요.
Hello, Administrator.
보자. 아, 아이유는 하루, 하루만 저거 하면 되는데. 기술병은 한 명 있고요. 잠깐만요.
Talk to you soon.
Hello, ma'am.
키엘님. 키엘님이 출전 가능하니까 키엘님, 루나세인즈, 야보스 요분을 좀 저거 해서 요분한테 저거 그 뭐죠? 드론을 줘가지고 일단은 이분을 데려갑시다. 보스님, 보스님 강제 입단 보스님을 <laughs> 데려가자. 어, 그래야 될 것 같아.
What did I teach you, Marine? Salute.
경험치 꽤 얻으셨네. 반항아. 아, 반항아 특성이. 아, 문책 스킬 저거네. 네, 괜찮아, 괜찮아. <clears throat> 사수가 한 명 필요한가? 아, 루나세인즈가 있으니까 사수는 필요 없고, 기술병 있고. 음, 병장이 한 명 필요하구나. 병장. 아, 병장이 한 명 필요하네요. 의료센터 보자. 제이에스에프님을, 제이에스에프님을 일단 데려갈까? 아담님을 한번 추천했으니까 시기하고 제이에스에프님을
This one's a priority. Understood.
치료해서 데려가고, 아이유도 데려가겠습니다. 아이유 지금 꺾이지 않는 위지가 있으니까 하루만 치료하면 되거든요.
This one's a priority. Understood.
요러면은 다섯 명 되잖아. 어, 딱 다섯 명이 돼. 다섯 명이 되고, 추가적으로 드론 하나
This one won't let you down.
또 할 수 있는 게 뭐야? 홍수 상태 조종기.
What did I teach you, Marine?
무슨 드론이 하나는 있어야 돼.
Salute.
드론은 있어야 되니까 오스님한테 드론을 하나 주고요. 전설 드론. 뭐 여기서는 그렇게 큰 효용성은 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잖아요. 있는 게 나으니까 저걸 하나 주고. 자, 주머니는 충분한가? 주머니는 충분하고 그냥 가면 되나 이렇게? 주머니가 몇 개야? 두 개? 한 개 더 준비할까? 제 에스에프님도 주머니가 있어서. 아, 오늘 토요일이니까 가봅시다. 아, 내일 낮에 할까? 아, 씨. 고민되네요 좀. 조금만 더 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아서.
Looking for someone in particular?
일단 임무 시작해봅시다. 아, 모르겠다. 가보자. 한 번 더 가볼게요. 깰 수 있겠지 뭐. 한 시간 이내에. 목 주요 목표 두 개랑 데이터 패드 두 개만 얻으면 돼. 제노테크가 하나 남았네. 재료는 거의 다 챙겨왔구나.
Understood. Uploading mission data.
오케이, 여기. 여기가 탄탈로스 기지 있구만. 잠깐만요. Medikit을 좀 여기서 주워야 되겠다. Medikit은 여기 되게 많어. 여기저기 보면 여기 medikit 하나랑 탄약 하나 챙기고, 여기도 밑에 medikit, medikit이랑 탄약 있거든요. 요것도 챙길까? 아니면 여기 있는 거 챙길까? 요거 다 medikit 챙겨, 챙깁시다. Medikit은 많이 안 가져가도 되겠다, 야.
기강이, 아, 불복종, 씨. 녹슨실려. 탈진, 탈진은 감당, 감당하고. 보스님, 키엘님. 아, 주머니 여덟 개인가? 일곱 개인가? 한 명은 주머니를 업글을, 업글을 할까? 아, 아이유 주머니 업글할까요? 업글하면 꼭 죽어가지고, 씨. 피로 면역이 있으니까 업그레이드 될 것 같아. 잠깐만요. 주머니 좀 업글할게요. 여기서는 업글이 안 돼.
Hello, ma'am.
출전 메뉴에서 업글이 되면 좋은데.
This one won't let you down.
자, 주머니 한 개. 우리 메인 위무병이니까 주머니 한 개 챙겨줍시다. 자,
Understood. Uploading mission data.
자, 기지 있고, 기지 있고 좋아요. 도구는 좀 넉넉하게 챙겨가고, medikit은 좀 현지 보급을 하자. medikit은 좀 많았던 것 같아 보니까 내 기억에. 출전은 이대로 하겠습니다. 약간 지금 기술병이랑 위무병이 좀 레벨이 낮아서 애매하긴 한데 뭐 나머지 세 명이 좀 베테랑이니까요. 어떻게 되겠지 뭐. 자, 무기 알피지. 알피지는 맨날 병장한테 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기술병이 지뢰, 기술병 지뢰, 기술병이 지뢰. 아, 둘 다 레벨이 사라서 첫 번째 무기밖에 못 쓰는구나. 펄스 총이구나. 화염방사기는 아유가 될 것 같까? 소각기? 소각기 저번에 안 쓴 것 같은데. 씨. 오케이, 이렇게 갑시다. 도구, 아, 네 개다가 네 개 가져갈까? 다섯 개 가져갈까? 아, 도구가 많이 필요할 때가 있고 많이 필요 없을 때가 있어서 씨. 센트리 건을 넉넉하게 가져갈까요? 아, 센트리 건 네 개 가져갈까? 씨.
Medikit 세 개만 가져갈까요? 나머지는 현, 현지 보급해도 될 것 같아. Sentry gun 네 개 가져가겠습니다. 도구를 네 개 가져가고, 그 다음에 케블라판, 중지장 유탄, 탐지시간 십 퍼센트는 별 의미 없어 보이고요. 자, 내산성젤, 그 다음에 진정수액은 막상 쓰질 않네. 아, 이번에 또 전투가 근데 벌어지면 정신없지 않을까? 네, 진정수액 이렇게 네, 이렇게 할게요. 탐지시간, 아씨, 아 됐어. 탐지시간 별 의미 없는 것 같아. 십 퍼센트는 위치를 잘못 잡은 것 같은데. 아, 일단 임무 시작하고 이동하자. 후. 토요일이니까요. 토요일 밤이니까 좀 더 해보겠습니다. 말로우랑 카산드라가 있긴 한 거야. 아, 뭔가 좀 없는 느낌이야. 카산드라가 없는 것 같아요, 느낌이. 씨.